강동구치매안심센터 가족지원팀에서 슬기로운 집콕 라이프 여름나기를 위한 부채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사전에 보내드린 준비물은 챙겨주시고 가위와 물컵은 따로 준비해주세요. 만드는데 20분 정도 걸리고 어렵지 않으니 함께 따라해보세요. 냅킨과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그림을 자르지 않는 선에서 바탕 부분을 잘라줍니다. 나머지 그림도 오려주세요. 냅킨을 3개로 분리해주세요. 손끝에 물을 묻혀서 분리하거나 냅킨 사이에 숨을 불어넣으면 잘 분리됩니다. 냅킨이 잘 찢어지니까 조심조심 다뤄주세요. 한 그림에 세 조각이 나오도록 나머지도 작업해주세요. 이렇게 얇아야 잘 붙여져요. 부채의 그림의 자리를 먼저 정해주세요. 그림 붙일 곳에 풀칠을 칠해주세요. 냅킨에 풀칠하면 찢어지니까 꼭 부채에 풀칠해주세요. 풀을 그림보다 더 크게 칠해야 접착이 잘 됩니다. 냅킨이 얇으니까 부드럽게 다뤄주세요. 부채 사이의 틈은 면봉으로 메꿔줄 수 있어요. 손톱으로 하면 찢어지니까 손끝으로 톡톡 두드려주세요. 부채 틈 사이에 잘 붙도록 스펀지를 이용해주세요. 스펀지에 물을 적셔 꽉 짜주세요. 물 묻힌 스펀지에 물풀을 살짝 짜줍니다.
물풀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가장자리에 일어난 부분이 있다면 잘 펴주세요. 일어나지 않은 부분도 꼼꼼히 펴서 밀착시켜야 돼요. 세심한 작업은 이쑤시개 또는 면봉을 활용해 보세요. 이제 풀코팅을 해줍니다. 아까보다 더 많이 물풀을 짜주세요. 스펀지를 비벼서 물풀을 잘 펴줄게요. 톡톡톡톡. 마지막, 면봉으로 부족한 부분 만져줄게요. 짠! 완성! 슬기로운 집콕 라이프. 안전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강동구치매안심센터.